네, 안녕하십니까. 요즘에 좋은 뉴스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너무 많아서 많이 다 말씀드릴 수 없고 아주 중요한 거 한두 가지 말씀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30년 전에 독일이 통일됐을 때 정말 대단히 부러웠습니다. 독일은 통일을 했구나. 우리는 아직도 통일이 멀어 보이는데 독일이 통일한 이유를 많은 사람들이 연구했습니다. 독일에 계시는 아주 유명한 한국학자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독일이 통일된 이유는 세 가지다. 첫째, 독일 국민들이 단결했다. 둘째, 독일 국민들이 돈을 많이 가지고 있었다. 셋째, 미국이 도와줬다. 이 세 가지 때문에 독일이 통일되었다. 그런데 한국도 통일되기 위해서는 그 세 가지가 반드시 필요하다. 첫째, 한국 국민이 단결해야 된다. 주사파가 척결돼야지 단결될 수 있는 겁니다. 둘째, 한국 국민이 부자가 돼야 된다. 셋째, 미국이 도와주지 않으면 안 된다. 독일이 통일된 이유 세 가지 중에서 앞에 있는 두 가지는 있으면 좋은 겁니다. 그런데 미국이 도와준다. 이거는 없으면 절대로 안 되는 겁니다. 미국이 도와줬기 때문에 독일이 통일됐는데 드디어 한국도 미국이 도와주지 않으면 통일이 안 되는데 미국이 도와주겠다고 이번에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미국을 방문하셔서 미국 국회의원들한테 이 나라 통일을 도와달라. 그리고 미국이 이 나라 통일을 도와주면은 우리는 미국의 가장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인 중국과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우리가 기여해 주겠다라고 약속을 하고 많은 미국 국회의원들이 감동을 받고 대한민국 통일에 앞장서 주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이제 미국이 앞장서 주면은 이 나라는 반드시 1, 2년 이내에 통일할 수 있다라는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통일을 막는 나라가 있습니다. 중국이 가장 대한민국의 통일을 막는 나라인데 그 중국이 바로 여러분들이 다 신문 뉴스에서 봤지만은 며칠 전부터 나라가 흔들흔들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을 너무나도 못 살게 굴다 보니까 국민이 지금 대들고 있습니다. 중국 사람들이 뭐라고 그러냐? 우리에게도 자유를 달라. 시진핑은 물러나라. 공산당은 물러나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도와주겠다. 중국이 망가지고 있다. 이것만 가지고도 우리나라는 곧 이제 통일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는 이런 기쁜 말씀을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리는 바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 좋은 날이 곧 다가올 겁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